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육백일 페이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된 남유다의 왕은 요시야 왕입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요시야 왕에 대한 평가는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던 선왕 중에 한 사람으로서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이 홀대하여 관리가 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면서 대제사장 hil기야가 성전에서 버려지다시피 했던 율법책을 발견함으로써 그 율법책을 가지고 남유다의 신앙 개혁을 일으켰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게 살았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율법책을 발견했을 당시에 일어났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 앞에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율법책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요시야 왕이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이렇게 말해요. 물론 요시야가 율법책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부분에 감동을 했는지 본문은 자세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가 옷을 찢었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마음 안에 있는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슬픔을 느꼈고 당혹감을 느꼈고 참회할 수밖에 없음을 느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이라는 이 약속의 땅에서 받게 된 복과 저주의 말씀, 그것이 기록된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마음을 느끼지 않았는가 성경의 학자들은 추측을 하게 됩니다. 왕이 이렇게 율법책에 대한 마음의 감동을 받고서 어떻게 행동하는가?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제사장 hil기야와 서기관 사반, 왕의 시종 아사야와 또 사반의 아들 아히감, 또 미가야의 아들 악보, 이 다섯 명에게 명령하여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데려와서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더 자세하게 알고자 합니다. 왕이 이렇게 선지자를 찾았던 이유는 십삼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아마도 말씀을 읽으면서 요시야 왕은 남유다가 처할 최악의 상황을 직감한 것처럼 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의 통치 기간에 진작에 율법책을 좀 발견했고 율법책의 내용에 대해서 자신이 이미 알고 있었다면 남유다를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남유다를 통치할 수 있었을 텐데 그동안 율법책을 자신이 알지 못했어서 자신과 남유다가 죄를 짓고 있었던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무엇보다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대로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에게 임하는 저주가 지금 남유다에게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선지자 훌다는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였는데 훌다가 왕과 대신들 앞에 서게 되고 신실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를 시작합니다. 훌다가 전하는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씀대로 이곳과 이곳 주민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들어 분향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를 일으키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모든 것에 선하시며 모든 것에 사랑이 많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죄를 짓는 모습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과는 반대로 여지껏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삶을 살았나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고요. 여전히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긴 했지만 그 제사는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제사를 드렸던 백성들 스스로의 생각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자신들의 신앙생활은 깨끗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심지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서는 바알과 아세라에게 우상 숭배하는 것을 여전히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던 것이죠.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지만 죄를 짓는 우리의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시지 않습니다. 만약에 몰라서 짓는 죄가 있다면 깨닫고 회개하면 되겠지만 알고도 짓는 죄를 방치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죄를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죄를 멀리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앞에 모든 죄를 가지고 나아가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를 사랑하지 마시고 죄를 멀리하십시오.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죄를 멀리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 훌다가 전한 메시지는 심판을 행하실 공의의 하나님만 전한 것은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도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훌다는 요시야 왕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율법책을 발견했을 때 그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던 요시야 왕, 또한 율법의 기준으로 봤을 때 패역한 죄를 짓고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남유다를 놓고 요시야 왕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가? 옷을 찢고 통곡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요시야 왕의 행위를 칭찬하셨고 긍휼히 여기셔서 요시야 왕 때에는 이 심판을 직접 경험하지 않고 조상들의 묘실에 묻힐 것이다 라고 이십 절에서 예언을 하셨죠. 그리고 이 말씀 그대로 요시야 왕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기 사 년 전에 죽게 되어서 왕의 묘실에 안장이 됩니다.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위로하심을 경험했던 요시야 왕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요시야 왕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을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귀를 기울였고 겸손하고 낮은 마음으로 통곡하면서 회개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수많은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말씀의 홍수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말씀을 들을 때 옷을 찢으며 통곡하며 회개할 만큼 또 가슴 아파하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이 민족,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느끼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삶을 회개하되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심정을 가지고 영적인 정직함을 위해 기도할 때가 바로 지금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유다가 패망의 길을 걷고 있었던 이유가 말씀이 없어서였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요시야 왕. 진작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었더라면 하나님께 자비와 긍휼을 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대로 치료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음을 탄식하며 옷을 찢고 회개했던 요시야 왕의 모습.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처럼 달고 오묘해서 그 말씀 앞에 나아가 자복하고 회개하고 더 나아가서는 아주 심각한 영적인 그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그 기도하는 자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내 삶의 힘이 되어서 말씀대로 행하는 모습을 취하기보다는 그저 아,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다, 이 정도의 태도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의 믿음 생활을 점검해 보십시오. 말씀을 들으면서 눈물 날 정도로 마음의 찔림을 받아 회개했던 기억이 너무 오래전이라면 우리는 지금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시원해지고 아멘이 절절로 나오는 말씀으로 들려지지 못했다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해달라고 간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대언할 수 있는 설교자가 되도록, 또한 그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대하면서 들을 수 있도록 전하는 이나 듣는 이 모두가 말씀의 온전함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시야 왕은 말씀 앞에서 통곡하면서 옷을 찢으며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말씀 앞에서 내 모든 주장이 꺾어지는 인생을 찾고 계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온전히 내 안에서 통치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앞에서 눈물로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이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가운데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 앞에 엎드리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과 공의를 베푸시되 우리의 결국을 책임져 주시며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 얼마나 움직이고 계십니까? 말씀 앞에서 삶을 내어드리고 통곡하며 회개하며 말씀이 기준되어 삶을 살아가기를 힘쓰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삶을 긍휼히 여겨주시며 위로하여 주시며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시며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완악하여졌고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감동과 마음의 찔림이 없었던 지난날의 삶이 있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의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의 찔림을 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도를, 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중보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 제목이 되길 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